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우리 부부 찬양대 샬롬 찬양대의 찬양을 들으며 정말 마음에 정말로 따뜻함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한번 우리 격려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한번 드려볼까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계속 보면 계속해서 뭐 백십칠 년 만에 그 온도가 깨졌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이런 기온이 계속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얘기만 들으면 어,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가 이런 날씨를 또 앞으로 날씨가 좋아지지 않고 더 더워진다는, 또한 각국에서 세계 각국에서 안, 그 기상 이변이 나타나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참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생각도 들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여전히 이 세상, 이 지구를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욱더 이 뜨거운 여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름이 되었고요. 여름이 되면 이제 아이들에게는 방학이 가장 그토록 기다리던 방학이 기다리고 있고, 그것과 함께 각 교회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름 사역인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가 준비되고 진행됩니다. 우리 교회도 주보에 지난주에 나갔던 대로 이번 주 십육 일 토요일부터 팔월 십육 일 토요일까지 어린아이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부터 이르기까지, 부터 청년일까지 여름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부터 또 성도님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일부 예배 후부터 또한 후원을 받고 또한 여러 가지 또한 맛있는 차를 드리면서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어, 이 후원 행사에 또한 기도로서 참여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한 이런 성도님들의 작은 사랑이 있기에 올해도 우리 교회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후원으로 멈추면 되지 않습니다. 그 주신 그 후원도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적인 행사를 하지, 하는, 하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기 위하여 또한 우리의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 이제 이번 주부터서 계속 한 달 동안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진행이 될 텐데, 각 성경학교와 수련회 기간 동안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요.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고, 기도하실 때 또한 우리 목회자들과 또한 교사 선생님을 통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꼭, 꼭 기도로 후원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은 어떤 말씀을 전할까라고 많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제 예전에 저도 이제 그 어렸을 때부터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적게는 이십 년, 많게는 삼십 년 전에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기억이 되었습니다. 참 오래된 시, 오랜 시간이 지나왔지만 여전히 제 머릿속에는 정확하게 백 퍼센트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그때그때마다 있었던 그 수련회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저의 있었던 수련회와 성경학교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준 서신서, 즉 편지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 중에 마지막에 도착한 도시였고요. 그곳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곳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때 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 헬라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하였고 그를 통하여 그곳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영원토록 오랫동안 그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순교 순례자의 그 전도자처럼 하나님의 보내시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에 후에 다시 첫 번째 전도를 출발했던 안디옥에 가가지고 그곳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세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 있었을 때 그토록 자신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진짜로 사랑하면서 세웠던 고린도 교회의 여러 문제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문제를 들었을 때 사도 바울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또한 종교적으로 또한 여러 가지 문화적으로 있는 그 문제에 대해서 듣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으로 쓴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그 일 년 육 개월 동안 그렇게 사랑하면서 세웠던 그 고린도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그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을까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이 평행 본문을 보거든요. 이곳에서는 일 년 육 개월 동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만 하고 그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함께 읽어본 고린도전서 이 장의 일 절부터 오 절을 보면 그 사도 바울이 전했던 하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이 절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포함하여 자신이 발이 닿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 그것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 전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구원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때는 전혀 달랐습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있었고요. 예루살렘에부터 사마리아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겨우 이제 유럽의 아시, 소아시아와 유럽으로 이 차 전도여행을 통하여서 유럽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 전했습니다. 그러면 그 말을 듣는 유대인들과 뭐 그 사람들과 이방인의 헬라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고린도서 일 장에 보면 유대인들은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들었을 때 꺼립니다. 이방인인 헬라인들은 어리석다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롭지 못하고 얘기합니다. 그를 통하여 오히려 바울에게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합니다. 그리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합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바울은 담대하게 말합니다. 나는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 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이 복음에, 바울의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습니까? 이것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구약 성경에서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어그러뜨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는 그 말씀을 지킴으로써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고 그 원형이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그 나라를, 그 계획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것을 어그러뜨린 거죠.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또한 새로운 방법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아브라함의 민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 하셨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불순종하였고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세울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삶은 자신의 삶이 없었습니다. 철저하게 누구를 위한 삶이었으면 타인, 하나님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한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이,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나라를 세우기 위해 예수님은 어디까지 순종하셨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십자가의 그 죽는 순간에서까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 순종 앞에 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죠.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가 세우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깨졌던 관계를 회복시키는 거거든요. 아담과 하와의 그 죄로 인하여 깨졌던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전하는 그 말씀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사회적 배경들, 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배설물일 수밖에 없다고 고백까지 하면서 그 푯대를 향하여 오직 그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기 위해 계속해서 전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의 능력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어떠한 힘과 논리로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가 그 지중해를 어떻게 평정했습니까? 그들의 힘과 그들의 군사력으로 평정했습니다. 그 팍스 로마나라는 그 로, 로마 안에 있을 때 평화 있다는 그 말은 군사와 힘으로 만들어진 평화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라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내가 이 세상을 사랑하고 이 백성을 사랑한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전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유대인들은 꺼려하고 헬라인들은 어리석다고 비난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절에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의 말과 지혜에 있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처음에 들었던 그 꺼리고 어리석고 밀어냈던 그 말씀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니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해서 각 사람들에게 구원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그 역사를 바라보면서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만 전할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있기에 또한 우리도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어, 제가 이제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참 많은 수련회를 또한 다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계속해서 또 지금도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때와 지금 문화도 다르고 시대도 다르고 환경도 다릅니다. 근데 저도 수련회 성경학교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강경파였거든요. 힘으로 밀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지 않고 수련회를 가지 않으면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있었기에 제가 있지만, 그러나 그곳에 가면 항상 했던 것은 뭐냐면 뭐 프로그램도 있고 있지만 항상 그 마지막 밤만 되면 무엇을 하냐면, 그러니까 지금은 이해되지만 그때는 이해할 수 없는 게 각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계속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노래를, 찬양을 부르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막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는 그 말이 싫었습니다. 그리고 시끄럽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제가 그 십자가에 대한 그 말씀이 귓가에 들려지게 되었고, 제가 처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가지 않고 싶었던 수련회가 항상 기다려졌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복음을 듣는 것도 있지만 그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친구들과 노는 분위기가 좋았고 친구들과 놀았던 그런 프로그램 그 자체가 좋았습니다. 그러나 항상 마지막마다 그 마지막 전 밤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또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때그때마다 또한 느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바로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제가 뭐 어떤 뭐 모든 우리 아이들이 목사님이 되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도 우리 성도님들이 만났던 그 주님, 또한 제가 만났던 주님을 만나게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선생님들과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이 이 여름 성경학과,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하여 많은 기도와 준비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프로그램을 또한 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프로그램도 좋고 물놀이도 좋지만 정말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그 구원이 얼마나 큰지, 그 십자가에 있기에 우리가 있다는 것, 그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꼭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중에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저와 같이 하나님을 만나고 주의 길을 걷는 아이들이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제가 십오 년 전에 어, 있었던 제 사역에 있었던 한 얘기, 예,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항상 그 십오 년 전에 한 교회에, 군포에 있는 한 교회에서 유년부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제가 청소년부를 맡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처음으로 유년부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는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인데 저는 그때 일 학년과 이 학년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을 맡겨주셨으니까 제가 최선을 다하여 잘 가르치고 양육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와 같이 매 여름마다 이박 삼 일 수련회를 합니다. 근데 제 마음이 조금 어떤 수련회 프로그램 중에서 마음을 힘들게보다는 부담, 거룩한 부담을 준 프로그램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첫째 날 밤과 두, 마지막 둘째 날 밤에 꼭 하는 기도회였습니다. 청소년부를 통해서 기도회도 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이 아이를 데리고 어떻게 내가 복음을, 그 십자가를 전할지 고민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방법을 또 사용해봤습니다. 피피티 부분으로 사용도 해봤고 아니면 영상으로도 사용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에는 여전히 무언가가 이렇게 만족이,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만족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 년 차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했는데 도저히 이 어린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에게 제가 복음을 전하지만 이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건 아니죠. 하나님 역사하시겠지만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했을 때 주셨던 마음은 그냥 복음만 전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만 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겁을 먹기 시작합니다. 왜? 과연 이게 될까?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고 영상도 보여주지 않고 피피티도 보여주지 않고 그냥 기도하면서 예수님 십자가만 전하는 것이 아이들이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어떻게 해요? 말씀하셨으니 순종하며 한 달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당일이 되었습니다. 네, 그냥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사도 바울과 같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그 이야기만 전했습니다. 담담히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아이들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아이들이 복음을 듣네? 아이들이 기도하는구나. 그 모습을 보고 옆에 있던 같이 그때는 부모님들과 함께 기도했거든요. 초청해서요. 그 부모님들이 그 아이들을 붙잡아, 붙잡아 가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느꼈, 깨달았습니다. 아, 복음은 진리구나. 시대가 다르고 문화가 바뀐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할 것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네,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와 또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주신 그 부활의 이야기만 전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하드린 것은 제 어떤 사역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 올 한 해 정말 많이 준비하고 있을 때 정말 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말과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지혜로운 말에도 있지 않습니다. 참 투박할 수 있고 정말로 처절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지금도 충분히 기도하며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수련회 가운데 성경학을 통하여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전하는 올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또한 이 한 달 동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올해 오십 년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표어가 은혜의 오십 년, 영광의 백 년입니다.
은혜 오십 년이라는 말은 오십 년 동안 우리 교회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보냅니다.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은혜 오십 년으로 멈추지 않죠. 또 다른 표가 무엇입니까? 영광의 백 년입니다. 이 영광의 백 년이 있기 위해서는 다음 세대들이 있어야 합니다. 똑같이 오십 년 동안 우리 교회에서 자라고 성장하고 예배하고 봉사할 우리 다음 세대가 있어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 매년마다 우리가 여름마다 성경학교와 수련을 지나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지만 올해는 정말 정말 영광의 백 년을 꿈꾸는 모든 사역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하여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응원해 주시고 또 선생님들이나 부장 선생님들이 함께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면 그 손을 거절하지 마시고 꼭 붙잡고 함께 교사로서 여러 가지 또한 일꾼으로서 봉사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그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이 교회에 모여 예배드립니다. 또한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이 있기에 여전히 그 사랑 가운데 머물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특별히 이번 주부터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여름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위하여 교사 선생님들이 먼저 결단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헌신과 결단이 헛수고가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 선생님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온전히 사랑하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아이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전할 수 있는 모든 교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 교회가 오십 년을 생일을 맞이하며 은혜의 오십 년, 영광의 백 년을 바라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정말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고 태어나고 자라나고 성장해 나갈 텐데 하나님, 우리 아이들 한 명도 우리 교회에서 떠나지 않도록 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뒤를 이어서 또한 우리 교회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신앙을 이어받아 주님 오는 그날까지 이 지역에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